합니다. 새벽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성경 창세기 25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5장의 말씀 속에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총망라하여 채워져 기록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주일학교에서 불렀던 노래가 기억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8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 나머지는 작대요. 근데 아브라함이 왜 이렇게 아들이 많은가? 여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아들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아브라함이 또 한 번 아내를 얻게 되어지는데 그 이름이 그두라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두라를 통해서 모두 6명의 아들을 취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들들을 통한 후손들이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사래를 통해서는 이삭을, 하갈을 통해서는 이스마엘을 아들로 취하고 또 6 아들이 있으니까 8 아들이 되는 것이죠. 오늘 성경 속에 그 아들들, 그 자손들의 이름들이 쭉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 이름들은 곧 하나의 족속을 이루게 되어지고 또 지명을 이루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들들이 온 세상에 흩어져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갈의 아들들이 모두 이스마엘인데 이스마엘의 자손이 모두 12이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면 야곱의 아들의 12지파, 12아들과 또 이스마엘의 아들이 12이었다고 하는 것은 매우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이 어디가 살고 있었는가 보니까 게달, 두마, 데마, 이것은 아라비아 쪽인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들이 한 일들, 많은 사람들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만 그들이 한 일들이 뭘까 보니까 낳고 죽은 것밖에 없어요. 낳고 죽고 낳고 죽고. 더욱이 그들이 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투고 원수되어 싸우고 하는 일들을 오늘 성경 속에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첫 번째 가졌던 묵상은 그 자손들이 다 하나 아버지 자손인데 왜 그렇게 다투고 왜 그렇게 싸우는가 하는 것을 첫 번째 생각 속에 가졌습니다. 핏줄이 다 같은데, DNA가 다 같은데.
그 서로 다투고 싸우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셨다면 어떻게 되어졌을까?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싸우는 대로 내버려 두면 다 멸망해버리고 말지만 낫고 죽는 것밖에 한 일이 없었던 그들 내버려 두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다 멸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들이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어지는 역사가 있는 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일들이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누구 자손이 누구 자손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이스마엘이 아니고 이삭일까? 왜 에서가 아니고 야곱일까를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끄시는 역사는 무엇으로 결정되고 무엇으로 이끌려가고 있는가? 창세기 25장 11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25장 11절 시작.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 창세기 25장 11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됐어요. 하나님이 복 주심으로. 왜 이스마엘이 아니고 이삭일까? 하나님의 복 주심으로. 하나님의 복 주심이 얼마나 소중한가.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하게 하신 하나님. 연이 하늘을 나를 수 있는 것은 연줄에 붙들려 있기 때문에 창공을 훌쩍 날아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내 안에 어떤 재주가 있는가, 내 안에 어떤 능력이 있는가, 내 안에 어떤 학습이 있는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께 어떻게 붙들려 있는가, 하나님의 복주심. 오늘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많은 아들들이 있지만 아브라함의 아들이 여덟이나 되지만 왜 많은 아들들이 아니고 이삭일까? 하나님의 복주심이 있다고 하는 말씀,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창세기 25장 21절 말씀 봅시다. 시작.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이삭이 그의 아내 이름이 뭐죠? 리브가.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간구했어요. 기도했어요. 아들 좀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해 주셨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인간의 역사는 인간의 힘으로 만들어가는 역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땅의 역사는 인간의 생각과 재주와 능력으로 빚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가다가 막히는 길이 있고 가다가 안 되는 길이 있고 다다다가 어려운 길이 있지만 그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막힌 길을 뚫어주시고 닫힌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이어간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시죠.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신다고 하는 것이 그저 우리는 가만히 있고 하늘만 쳐다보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떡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고 안 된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이 그들의 눈물을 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 가는 길을 인도해 주셔서 역사가 이어져 간다고 하는 말씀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염려할 일이 찾아왔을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바울과 실라가 밤중쯤 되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지만 한숨과 원망과 탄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되어졌었을 때 옥문이 열리고 묶인 것이 풀어졌던 역사를 사도행전 16장을 통해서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가는 길 속에 막혔다고 생각합니까? 하는 일들이 어찌해야 될 바를 알지 못해서 당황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니 하나님이 그의 간구를 들어주셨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간구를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복주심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심으로 세 번째 또 하나의 사건. 왜 에서가 아니고 야곱일까를 이야기하면서 사냥꾼으로 살던 에서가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장자의 명분을 소홀하게 여기고 팥죽 한 그릇에 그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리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 사건이 뭐 그렇게 중요하길래. 어쩌면 에서는 소홀히 여겼다고 하는, 어쩌면 장난처럼 한 것일 수 있는 것일 텐데 뭐 그것이 대단한 것이 되어져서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은 이 성경이 너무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어떤 다른 의도로 기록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은 거죠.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내버렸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죠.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내던졌다고 하는 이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32절 시작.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34절의 말씀 시작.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더라. 에서는 가볍게 여긴 그 장자의 명분을 야곱은 가볍게 여기지 않은 것이죠. 팥죽 한 그릇이 대단한 것이 되어져서 그런 것이 아니라 소홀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사람은 그걸 소홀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걸 전부로 생각했어요. 어떤 사람은 그까짓 것 했지만 야곱은 그것이 그까짓 것이 아니었어요. 그게 뭘까? 이것이 이런 것 같아요. 마치 우리가 건강할 때는 건강이 그렇게 중요한지 모르잖아요. 건강쯤이야. 그러나 그런가요? 그렇지 않은 거죠. 마치 이것이 무엇과 같은가? 두 발로 걸을 때는 두 발로 걷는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잖아. 한 발이 다쳐봐요. 내 몸이 얼마나 무거운지.
코로나19의 이야기를 통해서 송길원 목사님이 나는 배웠네 하면서 했던 얘기 속에 무슨 얘기를 기록하고 있냐면 하루하루의 일상, 어제도 있고 어제도 있던 것이 오늘도 있고 오늘도 있는 것이 내일도 있을 일들이 오늘도 있는 그 오늘 같은 날들, 일상의 생활. 코로나19가 만날 사람 만나고 밥 먹을 때 밥 먹고 걷고 싶을 때 걷는 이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코로나19를 통해서 다시 배우게 되었다고 하는 그분의 이야기. 만날 사람을 만나고 사랑할 사람을 사랑하고 말하고 싶은 사람과 말할 수 있는 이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코로나19가 가르쳐 주었다고 하는 그분의 이 이야기. 팥죽 한 그릇이 뭘까? 오늘 하루의 일상의 삶. 오늘 하루의 삶 같은 거. 오늘 뭐 특별한 일이 있어야 오늘이 대단해지는 게 아니고, 오늘 대단한 일이 있어야 오늘이 특별해지는 게 아니고, 오늘 대단한 일이 없어도, 오늘 특별한 일이 없어도 기도할 때 기도하고, 가야 될 때 가고, 만나고 싶을 때 만날 수 있는 사람을 만난다고 하는 게 그 일상, 그게 얼마나 소중한가. 그 팥죽 한 그릇은 오늘 하루의 일상 같은 거예요. 팥죽 한 그릇이 뭐 그날만 먹었겠습니까? 다른 날도 있었지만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던, 오늘 하루쯤이야 가볍게 여겼던 에서는 하나님의 역사에 어긋난 존재가 되어지고 만 것이죠. 우리의 삶의 모든 삶은 우리의 미래도 중요하고 내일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하나님께 대면시키며 살아갈 것인가에 달려 있는 것이죠. 톨스토이의 단편집 가운데 세 가지 질문이라고 하는 제목의 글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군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내게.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대하고 있는 사람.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라고 하는 톨스토이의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팥죽 한 그릇이 뭘까? 대단한 게 아니고 오늘 바로 지금 오늘 내가 옆에 있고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내게 가장 중요한 시간, 중요한 사람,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그걸 헌신짝으로 내버렸어. 그 중요한 걸. 질문합니다. 배고픈 에서에게 찾아왔던 그 팥죽 한 그릇은 오늘 나에게는 무엇일까? 묵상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지 않도록 하라. 오늘 주님께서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소서 주님 앞에 새벽을 깨워 달려나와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기고 팥죽 한 굴에 내어 던졌던 에서, 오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읽게 하신 하나님, 우리 하루의 생활 속에 잃어버릴 것이 있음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생활 속에 오늘도 오늘을 소중하게 여기고 바로 지금 그리고 오늘 대하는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허락하신 삶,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역사의 한 사람으로 한순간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병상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을 찾아가 만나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가 복되고 건강하고 치유와 회복의 아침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어디 가서 뭘 하든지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인 되어졌음을 기억하고 믿음의 직분을 소중하게 여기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흩어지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오늘도 일터로 학교로 달려가게 될 때 그들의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간데마다 보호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축복하옵소서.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저들의 마음이 어디에 있음을 알고 계신 하나님, 하늘복으로 채워주소서. 이삭을 축복하여 주셨듯이 야곱을 축복하여 주셨듯이 저들의 삶을 복내려 주옵소서. 한날의 생활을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